안녕하세요. 건축과 동아리 KP입니다. 저희 작품의 이름은 아이들의 발걸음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동선이라는 작품입니다. 배경은 보육원 아이들이 겪을 수 있는 문제점과 여러가지 시설에 관한 문제점을 파악하여 더 좋은 시설을 만들어주고 싶은 의도를 심어 아이들이 편하게 지낼 수 있고 부모들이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떠올리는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을 생각을 해보았을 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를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보육원 안에서만 지내는 아이들을 위한 외부와의 교류점을 찾아주고 외부 강사를 초청하여 아이들의 꿈을 찾아주는 등 여러 가지 외부 접촉을 만들어 주어 아이들의 사회성을 길러주는 활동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보육원에 대한 이미지를 개선하고자 건물 내부의 설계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쓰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고아인 아이들은 허름하고 부족한 시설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아닌 충분히 깔끔한 시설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받고 자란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선정한 대지에 대한 소개입니다. 저희가 대지를 선정했을 때 인근에 지구대가 위치해 있어 아이들에게 심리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고 공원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연에서 받을 수 있는 심리적인 요소들과 주변에 학교가 많아 필수 교육 환경을 조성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봉사활동이 가능한 구역으로 하여 학생들이나 봉사를 하는 외부 사람들이 우리 공간에 들어와 봉사나 재능을 기부하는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위치를 고려하여 대지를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설계한 건물의 평면도와 프로그램을 소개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미취학 아동의 생활동입니다. 아이들이 건물에 들어오자마자 놀 수 있게 공간을 배치해 주었고 답답함을 깨고자 1층과 2층 층고 또한 합쳐주었습니다. 아이들이 노는 공간에서 녹지가 있는 쪽으로 창을 뚫어주었고 1층은 공용 공간, 2층은 개인 공간의 느낌으로 분리를 해주었습니다.
2층 바닥을 뚫음으로써 높은 층고가 확보된 놀이공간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 초등학생 생활동에 대해 소개드릴 건데요. 1층에는 아이들이 학습을 할 수 있는 교실과 2, 3층에는 나이대별로 아이들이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두 개의 층을 사용하였고 성장기인 남자와 여자아이들의 접촉을 최소한으로 하여 설계를 하였습니다. 수면 공간에서 아이들의 안전적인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보육사의 수면실을 가까이 하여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일반적인 직사각형의 창문이 아닌 원형 창문으로 재미있는 요소를 주었고 또 다른 놀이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중고등학생 생활동인데요. 아이들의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2층으로 설계를 하였고 1층은 남자 수면실과 수업공간, 2층은 여자 수면실과 자습공간을 넣어주었습니다. 또한 아이들의 공부 시간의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도록 테라스를 자습실 바로 앞에 배치를 하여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자습실과 그 내부입니다.
마지막으로 메인동에는 1층에는 아이들이 식사할 수 있는 공간과 체육 겸 강당, 카페 등을 넣어 아이들을 맡기는 부모들이 편하게 왔다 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동아리실과 옥상 정원을 배치하여 조감 공간을 더 확보하였고 신생아는 많지 않기 때문에 일부 공간을 사용하여 배치하였습니다.
좌측 상단부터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동아리방, 자연을 바라보며 식사할 수 있는 다이닝 룸, 메인홀의 전경사진입니다. 레고 활동 과정입니다. 저희가 사용한 레고 아키텍처 스튜디오는 가이드북이 따로 없는 레고로서 직접 구상한 아이디어로 자신만의 레고를 제작할 수 있는 창의 레고 활동입니다. 다양한 레고 부품을 통해 어떻게 제작해야 저희의 설계 포인트를 잘 표현할 수 있을까 팀원들과 함께 고민해보며 토론하고, 레고 모형을 완성한 뒤에는 마치 레고 부품인 것처럼 가이드북까지 제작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육원 아이들을 위한 보육원 설계 작품 동선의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